내가 전에부터 얘기를 했겠지만 나는 수능 특강이나 모의고사 수업하는 게 정말 좋아요. 많은 걸 배울 수 있거든. 그래서 이 직업을 가진 것에 굉장히 고마워하고 있고 이 수업을 할 수 있는 나의 능력에 정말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자, 요번에도 저는 제 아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할 것인가에 대한 insight를 얻었어요. 아, 이거 한번 봅시다. 여러분 봐봐요. When setting writing tasks 라고 했는데 writing tasks 라고 하면 자, 이거는 글쓰기 과제예요. 글쓰기 과제를 준비할 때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주어가 없어요. 그래서 왜 주어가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결국에 우리는 아하, 이거 분사구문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럼 생략된 주어는 무엇일까? 라고 했는데 어? 여기에도 또 주어가 없어요. 왜 주어가 없을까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했잖아. 명령문이야. 그러면 명령문은 언제나 주어가 뭘까? you야. 언제나 주어는 you입니다. 그래서 생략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원래는 when you set 이렇게 시작을 하는 시간부사절이었겠지만 이렇게 접속사를 남겨두고 그리고 세팅으로 바로 갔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당신이 글쓰기 과제를 준비할 때 either at home or school, 집에서든 학교에서든 글쓰기 숙제를 준비할 때, 과제를 준비할 때 think about, 생각해 보십시오. 무엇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 How you would set yourself up 이라고 했습니다. Set up 하면은 자, 준비를 하다입니다. 근데 당신 자신을 준비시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목적어가 지금 주어와 같기 때문에 그래서 self가 나왔죠. 당신 자신을 어떻게 준비시키는지 자, 의, 주, 동입니다. 당신 자신을 어떻게 준비시킬 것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if you had to write something for a period of time, 일정 시간 동안에 무엇인가를 써야 할 경우에 당신이 당신 자신을 어떻게 준비시킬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글쓰기가 되게 어렵고 힘들다고 생각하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선생님은 글 쓰는 게 하나도 안 어렵거든요. 되게 좋아해요. 아, 근데 힘든 거 있다. 나 지금 학원 블로그 만들고 싶은데 그건 힘들다? 너무 하고 싶은 얘기가 많아서 머릿속에 정리가 안 돼요. 아니, 근데 올해 안으로 만들 거야. <laughs> 꼭 할 거야. 근데 선생님 뭐 이렇게 소설 쓰거나 어떤 에세이를 쓰거나 이런 건 되게 좋아하거든요.
좀 힘들더라고. 그, 맞아. 일에 관련된 건 좀 힘들었어. 어쨌든 이 글쓰기가 약간 좀 힘든 과업일 때 보통 우리는 이렇게 하죠. 그죠? 이제 일정 시간 동안 써야 될 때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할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생각해 보라고 합니다. Would you grab a cup of tea? 당신은 차 한 잔을 준비를 하고, 차 한 잔을 잡다 뭐 이런 의미예요. 그리고 clear some space on a tabletop. 탁자 위에, 아니면 테이블 위에 좀 공간을 비우고, 그리고 sit on a comfy desk chair. 그리고 편안한 책상 의자에 앉아서 use your best pen. 가장 좋은 펜을 사용하겠는가? 라고 묻고 있고요. 뭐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laughs> 뭐 이런 생각도 들지만 grab 하고 clear, sit, 그 다음에 use까지 해서 병렬 구조죠. 그죠? 병렬 구조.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그리고 what else would you do? 그 외에 무엇을 할 것인가? 그 외에 무엇을 할까요? 음악도 틀고, 향초도 키고, <laughs> 간식도 갖다 놔야 돼. 편안한 그런 공간을 만들려면 어쨌든 지금 글쓰기라고 하는 힘든 과업을 하기 전에 이제 쾌적한 환경, 뭔가 편안한 환경을 만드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준비를 하는 거겠죠. 근데 이제 and whatever it is, 그리고 그게 무엇이건 간에 라고 했을 때 여기서 it은 뭐예요? 당신이 앞으로 할 것이 무엇이건 간에 minus perhaps the cup of tea, 한 잔의 차를 제외하고는 마이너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동의어로 하자면 우리가 제일 많이 아는 것 바로 뭐 excluding이라던가 이것을 제외하고 이런 뜻이니까 excluding 혹은 뭐 without도 될 거고요. Except도 될 수 있겠죠. 차 한 잔을 제외하고서 see, 한번 보세요. If you can allow children similar luxuries. 무엇을, 뭐뭐인지라고 하는 명사절을 이끄는 if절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아이에게 비슷한 것을, 비슷한 그런 호사를 허용할 것인지를, 허용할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봐라, 한번 봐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저는 다 해줄 것 같은데요. 우리 아이는 차도 마시거든요. 물론 디카페인 차를 좀 마시게 하지만 가끔 아침에 뭐 녹차 정도는 마시게 합니다. 초3이니까. 그래서 이제 한번 생각을 해봐라.
Are they thirsty? 그들이 목이 마를까? Are they warm enough? 충분히 몸이 따뜻할까? Is the desk table at the right height? 아니면 책상이나 탁자의 높이가 적당할까? At the right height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is the sun in their eyes? 햇빛이 눈에 들어오는가? 밝은가? 뭐 이런 거겠죠. Are they hungry? 배가 고픈가? Is their pencil sharp? 그들의 연필은 뾰족한가? 이런 것들 나는 정말 생각하거든. 가끔 이제 선생님은 이제 바쁘잖아. 밖에서 계속 일을 해야 되잖아. 저희 남편은 재택근무란 말이에요. 그러면 애를 공부를 시킬 때 이런 거를 좀 봐줘야 되는데 전혀 봐주지 않아. 책상이 정말 돼지우리를 축소판인데 공부를 시켜. 그 애는 또 거기서 집중을 안 해. 계속 딴짓하고 놀아. 환장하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이제 해줄 것 같아요. 이제 이런 거 정리해줘야 돼. 여러분들도 공부할 때. 근데 공부할 때 또 공부하라고 하면 이런 거 정리하다 공부 안 하는 애들이 있긴 있어. <laughs> 그러니까는, 그거 충분히 이해하지만 어쨌든 이런 거 신경 써줘야 되는 거야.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신경을 써서 해줘야 돼. 근데 내가 여기서 신경을 쓰지 않는 건 바로 목이 마른가 이걸 신경을 안 썼더라고. 다른 건 내가 다 신경을 써요. 다 신경 쓰거든. 근데 목이 마른 거 맨날 놓쳐서 이 자식이 한 수학 문제 한 세 문제 풀고 나면 계속 목이 마르다고 물 좀 갖다 달라느니 아니면 자기가 직접 가서 물을 마시겠다느니 물이 아니고 콜라면 좋겠다느니 막 별 짓을 다 해요. 내가 지금 욕을 안 하려고 참 많이 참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것도 내가 챙겨야 되는 거구나. 여기서 배우네. 자, 그리고 and ask them. 그들에게 물어봐라. 뭘 물어보는데요? What they need. 그들이 무엇이 필요한지 의주동이죠. 간접 의문문이 직접 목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무엇이 필요한지 to write more comfortably. 그들이 더 편안하게 글을 쓰기 위해서 그들이 무엇이 더 필요한지를 물어봐라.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글이 아니더라도 공부를 할 때는 뭐가 더 필요하니? 라고 물어보라는 건데 참 속이 터지죠. 지 공부하는데 이렇게까지 신경을 쓸 일인가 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All these simple checks. 자, 이 모든 간단한 점검들은 might be frustrating. 불만스럽고, 불만스러워요. 방금 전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내가 이럴 일인가, 지 공부인데. 그래서 아주 불만스럽고 and delay the start of the task. 그 일의 시작을 늦추기도 합니다. 자, 여기 병렬 구조 나왔네요. 보면은 지금 비동사하고 delay하고 might에 걸려있는, 그지? 그럴 수도 있지만은, 그럴 수도 있지만은 하고 지금 but이 나왔어요. 그러나 they are so important for enabling children to gain success in reading and writing and to see it.
In a positive light. 아, 네. 자, 이거 괜찮네. 자, 지금 봐봐. 나는 요 부분이 일단은 문장의 위치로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알았지? 그리고 요 but 다음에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부분 빈칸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해석을 한번 해보자면 그것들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아, 맞다. 그것들은 또 뭐야? 어? 그것들. 이것은 앞에 나오는 all these simple checks를 얘기하죠. 그것들은 너무나 중요해요. 무엇에 중요합니까? For 한 다음에 enabling children, 아이들이 응? 뭘 하게 하는 겁니다. Enabling. 지금 뒤에 이 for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동명사가 나온 거예요. 아이들이 뭐 하게 만드냐면 gain success in reading and writing. 그렇지. 읽기와 쓰기에 성공하게, gain success, 성공하게 하고 그리고 지금 또 이게 병렬 구조가 또 나오네. 그래서 지금 보면 to gain 하고 to see 그리고 또 뭘 하게 해줘요? To see it in a positive light. 긍정적인 방식으로. 여기서 positive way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긍정적인 방식으로 했는데 여기 light 쓴 거 <laughs> 외워라이. 그래서 긍정적인 방식으로 그것을 보게 하는데 또 매우 중요하다. 보게 하기 위해서도 매우 중요하다. 이런 문장이에요. 자, 그래서 저는 이것이 서술형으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 it은 to see it 했잖아. 이 it은 무엇을 가리키는가 또 우리가 안 볼 수 없잖아. 그지? 바로 요 it은 앞에 나오는 reading and writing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처음에 할 때 좀 애들은 부담스러울 거 아니야. 부담스러워 하고 있더라고. 그럴 때 주변 환경을 편안하게, 주변 조건들을 다 편안하게 만들어 줘야 아이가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나도 오늘 집에 가서 그렇게 긍정적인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은데 말을 들을지 모르겠어요. 요즘 초등학생들 무섭잖아. 내 아들도 <laughs> 기세가 등등해. 아유, 못 살겠다. 자, 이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You will also find that. 당신은 이제 또한 알게 될 것입니다. that절이 중요한 문장이네요. 아이들이 will get quicker, 더 빨라질 것이라고. 무엇에? At this check. 이러한 점검들을 하는 것에 더 빨라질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고, 그리고 또 아이들이 take control of 한다고 하는데, 지금 보면은 병렬 구조죠. 그래서 get하고, 아이고, get하고 그리고 take하고 병렬 구조, will에 같이 묶여 있는. 그래서 일단은 점검을 빨리 하게 되고 그리고 통제하게 됩니다. 통제하게 되는데 무엇을? Them이에요. 여기에서 them이 가리키는 것은 바로 앞에 나오는 these checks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 점검 사항들을 또 통제하게 돼서 자기들 스스로 통제하게 돼서, 자, 강조죠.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습관 들여주기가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가끔 보면은 이제 부모님들 중에 말만 하시고 시범을 보이거나 직접 개입하시지 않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거 좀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보여주시고 직접 개입해서 도와주고 그거를 어렸을 때부터 계속 하다 보면 어느샌가 아이가 더 잘 하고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을 한번 잘 체크를 해보세요. 지금에라도. 습관은 3개월이면 잡힌대요. 그럼 지금으로부터 3개월이라고 해도 4월이야. 그러면 여러분들 수능 공부를 더 효율적으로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것들을 스스로 통제하게 돼서 아이들이 스스로에게 providing them인데, 자, 이거 아이들이죠. 이렇게 C로 표시할게요. 아이들에게, 자기들에게 provide A with B 하면은 이제 그 B를 A에게 제공한다라는 거잖아. 자기들에게 제공하는 거예요. With a toolkit. 어떤 도구를. 어떤 도구? To ensure their own well-being when writing. 글을 쓸 때, 그들이 글을 쓸 때, 사실 요 when writing도 지금 현재 분사 구문이죠. 사실은 when they write였을 거예요. 근데 지금 they 지워지고 write가 ing가 돼서 현재 분사 구문 됐고요. 그들이 글을 쓸 때 자기 자신의 행복, well-being, 행복도 될 것이고, 좋은 상황도 될 것이고, 그것을 보장하는 toolkit, 도구들을 아이들이 아이들 자신에게 제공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습관 잡아주기가 참 힘들죠. 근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공부할 때, 공부하다 갑자기 배가 고파, 공부하다 갑자기 화장실에 가고 싶어, 공부하다 갑자기 목이 말라, 이러면서 자꾸 흐름을 깨지 말고 공부를 시작하기 이전에 물 한 잔 딱 갖다 놓고 화장실 갔다 오고, 그리고 내가 배가 고플 때 먹을 간단한 간식 앞에다 두고, 그리고 공부를 시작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 또 육아에 관한 insight를 제가 얻었습니다. <laughs> 자, 수업하면서 이런 거 얻는 거 얼마나 복된 그런 직업이야. 난 이 직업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수업하는 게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도 제가 굉장히 힘이 나니까요. 자, 우리 한번 열심히 공부해 보자고. 자, 그런 의미에서 요 4강의 2번 어떻게 이제 출제가 될까?
자, 선생님은 이제 이거는 어쨌든 주제, 제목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제요 나올 수 있겠고 주장을 묻는 문제 유형이지만 또 이렇게도 나올 수 있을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릴 때 보면은 문장의 위치, 그죠? 문장의 위치가 있었고 어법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이 보였습니다. 좀 병렬 구조도 그렇고요. 그죠? 그리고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고 빈칸으로도 나올 수 있다. 아까 설명하면서 다 말씀드렸죠. 어느 부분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지금 이제 주제를 보자면 아이들이 글쓰기 과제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는 방법. 그래서 이제 영어 제목은 Creating a Comfortable Writing Environment for Children 이렇게 되니까요. 여러분들 제목 이거 정확하게 이렇게 시험에 나올 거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핵심어를 모아둔 거니까 그 핵심어들을 알아두시면 좀 더 이제 답안 찾을 때 선택지에서 우리가 좀 눈에 띄는 핵심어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정해드리는 거니까 자, 이렇게 좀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능특강 4강의 2번 마쳤고요. 이제 3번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또 구독, 뭐 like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꼭 복습지, 복습 워크시트 이거 꼭 좀 해주세요. 그래서 바로바로 공부한 것이 여러분의 머릿속에 조금이라도 더 남을 수 있게 두 번, 세 번 다 프린트해가지고 며칠 텀을 두고 계속해서 풀어나가면서 아, 내가 이거 알았지, 이거 몰랐지, 모르는 것을 계속해서 또 다시 한번 암기하는 그런 학습을 하시면 내신은 물론이고요. 이 복습 워크시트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고 내가 어떤 어휘를 알아야 되고 이런 것들 더 잘하면서 영어 실력이 쌓일 수 있을 겁니다. 잔소리 그만하겠습니다. 자, 4강 3번에서 뵐게요.